하루에 한 송이씩 피었다 진다고 해서 이름 붙여진 이 꽃은 일일초입니다. 그래서 이름만 듣고 하루만 피고 마는 꽃이라 생각하는 사람도 많은데요. 실제로는 매일 새 꽃을 피우면서도 수개월 동안 개화를 이어가는 꽃입니다. 딱 하루만 피는 게 아니라 하루도 거르지 않고 계속 피는 꽃, 그게 바로 일일초입니다. 열대 아프리카, 마다가스카르가 고향인 일일초는 더위와 건조에 유독 강한 식물입니다. 물을 자주 주지 않아도 자기 방식대로 매일 새 꽃을 피워내죠. 별명도 죽지 않는 꽃입니다. 하지만 일일초는 그저 아름답기만 한 꽃이 아닙니다. 마다가스카르 원주민들은 전통 약용식물로 일일초를 사용했고, 현대의학에서도 암, 당뇨, 고혈압 등의 치료 가능성을 두고 연구가 진행되고 있답니다. 매일매일 새로운 꽃을 피우며 하루하루 색다른 즐거움을 주는 식물. 그 이름 그대로 오늘도 피어나는 꽃, 일일초입니다.